네 달 전에 한 거 치곤 근데 확실히 볼륨이 여기는 없으니까.
네, 좀 길어지니까 이게 무거워, 무거워서 그런가?
그래서 어, 컬이 점점 처지니까 이 정도 밀려나고 이제 딱 여기만 컬이 있으니까 여기가 있으면은 그만큼 또 말 그대로 좀 덜 무거운 느낌은 맞지.
아, 음, 그죠, 그죠.
점핑이 되니까 컬이 있으면은 볼륨감이 있고.
음, 그죠.
맞아요. 사실 나한테 걔네가 공급해주는 가격이랑 인터넷 가격이랑 별 차이가 안 나서 나 그냥 인터넷으로 <laughs> 사라고.
아, 네. 아, 진짜요? 아, 진짜요? 아,
음, 그치. 올려달라고. 왔다.
아이, 귀엽네.
<laughs> 프로 유튜버.
자세 잡고 힘들죠.
응. 여기서 되게 밖에 구경하는 거.
아, 창문 보는 거 좋아하잖아요.
음, 밖에 움직이는 물체 보고.
음, 야, 왜 이렇게 좀 커진 거 아닌가요?
어, 뭐 그래도 두 달이니까 커질만 하지.
살을 찌웠, 살이 쪘나? 그죠? 좀 저번보다 확실히 덩치가 등발이 좀 생긴 것 같아요.
음, 길이도 길어지고 사 킬로그램 넘지 않겠나 이제.
음, 맞아요.
뒷머리 안 기를 거죠?
네, 저는 자른 게 낫다. 불편해가지고. 음, 음.
음.
다행이네.
길이나 컬은
예. <clears throat>
어떻게 좀 뭐 똑같이?
아, 그냥 뭐 저번에 했던 것처럼 무난하게 뭐, 뭐 좋더라고요.
음, 딱히 아직. 음,
적응이 돼가지고 이제.
알았어. 아니, 묘하게 저번에 제, 내가 조금 더 세게 넣었어.
네. 아, 그죠.
세게 넣으면서 뭐 해가지고 끝작업 조금 하면서 이렇게 비슷한 결을 쭉 가면서 내가 그냥 조금 더 막 연구한 거에 따라 사실 조금 요래조래 미묘하게 바꾸고는 있거든.
말씀해 주셨던 것 같은데. 네. 음, 그죠. 그죠.
그래서
항상 좋더라고요, 저.
음.
그래서, 네. 음.
어제도 어제 오시는 분들도 다 두 달 만에 오시는 분들,
아, 진짜요? <laughs>
오늘도 에이, 고기 살짝.
예.
파마 했을 때
네.
기장이 지금도 근데 느낌이 옷 이쁘네.
그,
요즘에 평소에도 이 정도 느낌이 나오더나.
예, 요즘에도 이렇게 하긴 나오긴 나오는데, 그죠.
근데 진짜 볼륨이 빠져서 그렇지 컬은 어 밀려나서 그렇지.
컬 자체는 진짜 뭐, 이렇게 다 괜찮은 그런 느낌인데.
그때 내가 이제 세게 넣었다고 했잖아.
네.
그러니까 세게 넣는데 내가 센 것이라는 이유가 세면은 끝이 뻗는 거.
네. 네.
이제 그래서 끝 작업을 한 번 더 하게 좀 바꿨어, 루틴을.
음, 그죠. 음,
그래서 좀 새로 그래가지고 조금 더 세게 넣어도 끝을 좀 풀어버리니까 조금 더 이제 딱 나왔을 때는 덜 부담스럽고 조금 잘라도 더 남아있게끔 컨트롤 되더라고.
그죠. 그죠. 네. 안 뻗치더라고요. 네. 음,
느낌 자체.
좋습니다.
미드, 미드 보나, 미드.
미드요? 아니요. 저는 미드는 안 봐가지고.
자,
아, 그 좀, 뭐지? 반지의 제왕 비슷한 느낌이었네요.
아, 왕좌의 게임.
아, 그거, 아, 맞아요. 그거 했던 것 같은데. 그거 시- 시즌 일 보다가 말았던 것 같은데.
그것도 나도 딱 시즌 일까지 보고 말았다.
아,
그거 근데 뭐 인생 미드라느니.
뒤에서 망했다.
맞아.
<laughs> 뒤에 봐서.
나도 근데 그거 근데 너무 길더라. 너무 길더라.
그죠. 너무 길어.
그것도 시즌 한 십까지 있지 않나?
와, 씨. 그래서 시즌 엄청 길었던 것 같은데, 그것도.
어. 근데 나중에 마무리가 엉망이라던데.
그죠.
나도 시즌 일 보고도 별로 안 땡기대?
용두삼. 음,
시즌 일에서 딱 그 뭐 용이랑 뭐 아 끝까지 다 안 봤나?
아, 네.
그, 아, 음.
저 기억이 안 나요, 사실. <laughs> 너무 옛날에.
마지막에 뭐 그 어떤 여자애가
다 봤는지 끝까지 초반에 안 보고 말았나?
좀 공주였나?
기억이.
근데 이제 좀 야만족한테 팔려가는데 그 여자애가 용한테 선택을 받아서 그러고 이제 시즌 이가 딱 들어가나 보던데 별로 안 돼.
아, 봤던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음, 음,
그거 다 맞다. 그것도 그래. 명작이란
그죠.
요약본 한번 봐야 되겠네.
<laughs>
음. 우선 기장은 아직 크게 안 건드렸고 조금 더 무게감 위주로 한 달치 기장 정도랑 무게감을 한 달 반 하고 나서 잡을 건데, 그래서 조금만 걷기만 해도 뭐 보기엔 나쁘지 않다.
음, 음, 음. 네.
근데 확실히 볼륨이 좀 빠지는 편이니까 두상이 이렇게 어떻게 힘이 센데, 그지?
네.
볼륨은 이렇게 없을까?
의문스럽.
근데 뭐 기니까 그럴 수도 있어. 우리가 계속 긴 머리를 하고 아는 쪽 머리는 짧으니까 짧을수록 힘이 센 건 뭐 당연한 거니까 여기보다 여기가 센 게 여긴 탈모 안 온다 이거.
음, 아, 그죠. 음, 음. <laughs> 그죠, 그죠.
여기만 탈모 오잖아 사람들 보면. 그러니까 그걸 봐서는 그냥 힘 자체가 옆이 더 그냥 근본적으로 센 게 아닐까.
음, 그죠.
근데 길이까지 또 어, 옆이 짧으니까
기니까 또. 음,
사실 뭐 이 머리도 짧을 때는 위도 뜨긴 뜰 텐데 어쨌든 좀 어, 커트만 해도 많이 가벼워졌지만 전체적으로 여길 조금 더 살려봅시다.
예.
없긴 해. 두상이 없어서 더 뜨는 걸 수도 있고, 두상이 없으면 더 뜨는, 더 튀어나온 두상보다 들어간 두상이 더 떠.
음, 네. 아,
왜냐면 이렇게 울렁해지니까 커브가 들어가면서.
그죠. 네. 음,
근데 반대로 좀 튀어나와 있어야지 더 뜰 것 같다 이거. 앞쪽은 전체적으로 좀 굵고, 근데 원래 예전 예전 초기 그 끝 작업을 안 할 때보다 한 칸씩 세졌지만 끝 작업을 함으로써 조금 덜하게 했는데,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잡히는 이만큼 볼륨이 되면서 이런 부분들 다 깎아내고, 그러니까 보통 저런 부분들이 이제 뜰까봐 파마를 했을 때 이렇게 쓰면
음, 네. 음, 오, 음, 좋네요.
다운펌도
음.
두피 괜춘?
아, 네, 좋습니다.
아, 그래도 오늘 두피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
<laughs>
할까 말까 하다가 두 달을 버텨야 되니까 하는 것이.
네, 맞습니다.
자, 그래서 뭐 이제 이거 설명은 의미가 없으니까 모아주고 무지성으로 모아주고, 모아줄 때 집에선 도리도리
<laughs> 네. 네.
뒤에서 앞으로 각도만 전체적으로 모아주다가 말릴수록 조금씩 더 굵어지고 뒤집어주면서 그래서 이쪽이랑 이쪽이랑 마는 방식을 다르겠어요.
음. 네.
이렇게 말고 이렇게 말아가지고 항상 여기가 조금 더 죽으니까 조금 더 여기를 안 해도 이렇게 맞춰서 할 수 있게.
음. 네. 음.
자, 앞머리 얼마나 돌릴까요?
앞머리,
어디까지 날릴까요?
그래도 한 여, 여기까지, 여기까지는 뭐,
많이 치네.
그런가요? 저번에도 그랬었나?
저번에 좀 더 길게 갔지.
아, 진짜요?
아마 일단 한 이 정도 우리 갔던 것 같은데. 눈
네, 어, 그 정도로 해주세요. 기억이 잘 안 나네요.
많이 쳐? 어느 정도 쳐?
아,
일단 알아서 해볼까?
네, 저번처럼 그 방금 해주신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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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어, 어. 좀 더 칠까?
이게 저번에 이 정도 했었었나요?
저 정도 했던 거. 아니, 이건 근데 뭐 이제 보고 어떻게 조금 더 내가 두 달을.
아, 그죠. 그죠. 그죠.
근데 이쁘기는
아, 뭐, 아, 감이 잘 안 오네.
좀 있고 눈앞에 정도에 이 정도였을 기다 아마.
이 정도, 네, 이 정도, 이 정도로 뭐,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조금 더 근데 뭔가 아까워서 칠 거면 이제 뭔가 그냥 가까이서 치지 뭔가 컬러 넣고 치는 게 아깝긴 해.
아, 아, 저는 이거
잘 살았네.
좋네요. 좋습니다.
앞쪽이 완전 딱 이렇게
음,
털기만 털고 제끼고 살짝 털어 비벼, 힘 빼고 비벼주면
음, 음.
이렇게.
음, 안녕하세요. 어, 다운펌으로 했어요? 아닌가? 커트인가? 다운펌인가? 어. 야, 그거 세 달? 세 달 됐나? 네 달 됐나? 세 달 됐나?
좀 된 것 같아요.
음.
오래됐어요. 어, 왜 고양이네요?
그, 주웠어. 버려진 거 주워가지고, 원래 집에서 키우다가 집에서 쫓겨나. <laughs> 오케이. 두상 잘 먹었고. 또 엄마 보여줘야 되니? 좀 살려서. 근데 조금 이제 센 컬로 취향을 좀 바꿔봐도
음, 저요? 음, 나쁘지 않긴 해요.
기장은 아직 바꿀 생각 없는 거죠. 아, 이게 제일 딱 두 달 텀일 땐 제일 낫다.
기장은, 네, 딱 두 달 지내기에는 좋아가지고.
두상 최대한 안 뜨, 여기 살리면서 여긴 안 뜨게.
음,
오케이.
음, 길이 이 정도.